전광까지 뽑으려면은 픽돌 나면 진짜 안된다. 삼십구. 어허, 반천에만 뜨면 돼. 픽돌만 안 당하면 돼. 오, 오, 사십구. 오, 아, 아, 진짜 다행이다. 이러면 전광까지 뽑을 수 있겠다. 오, 나왔다. 제발. 전광 픽돌은 안 된다, 진짜. 아! 아, 와, 솔직히 이번에 전광까지 못 뽑을 줄 알았는데, 와, 진짜 다행이다. 픽돌 없이 다 나와서. 아글라이아 세팅, 전광, 행적, 유물, 명함. 치확이 낮아 보이지만 썬데이 이십에 부연 십이라서 치확이 구십육입니다. 다른 애들 뭐 대충 썬데이, 로빈, 부연.
에서 만난 별은 피할 수 없.
안식의
공연을 시작 뒤엎을 수 없어.
확인을 자연이지.
한 대 치고, 오케이, 로빈 맞았고,
오, 긴장되세요?
괜찮아.
한 대, 로빈 이.
노래가 좋아해. 합주. 어려움을 하나가 되리라.
어차피 스코 남아도니까 부연 이는 계속 써서 디버프 저항 걸어주고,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전 건너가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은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썬데이 버프 주고, 한 대, 의상공 한 대, 그러면은 궁 차고
조금은 솔직해. 솔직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.
때리고 로빈 궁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긴장되세요?
십일만. 의상공도 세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방아가 바뀌리.
고통이여 떠나라.
일부러 천천히 죽여.
생명은 가는 실 같.
최대한 저 가운데에 살려서 천천히 죽이고 가자.
북소리 지르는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별거 아니.
하나가 되리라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
왼쪽 때리고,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평온이 다가왔도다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케이, 한 번 더 땡겨서 에너지 채우고 왔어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스바로그가 단단해서 스바로그를 최대한 때려야 돼. 오, 이거 의상공이 맞아도 아글라이아가 에너지 차는구나.
먼저 점쳐보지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스바로그 때려, 스바로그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, <laughs> 의상공 봐라.
모든 분쟁이 사라지게. 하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늘 밤 물결 메아리 이루어지라. 강하다 밖으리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해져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됐다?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영라클 된다 이거. 아 잠깐만, 근데 제발 부연자바가, 제발 부연자바가, 제발 부연자바가, 제발 부연자바가.
음해의 변화.
아! 아, 걔, 걔, 걔도 괜찮다. 이러면은 뭐 깼죠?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숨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오, 일 퍼. 하지만 다행히 궁 찼습니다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잘가. 삼 화 만에도 영라클 그냥 하네. 허구도 한번 해보자.
화근을 잘라내지.
모든 분쟁이 사라. 좋아해 합주. 강하다 밖으리.
부름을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궁 키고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때리고. 왜 이렇게 단단하냐? 강아지 한 번에 안 죽었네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늘 밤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하나가 되리라.
오, 야 진짜 안 죽는데 얘네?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근데 잡몹들 왜 이렇게 단단해? 전이가 안 켜져서 그런가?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이야, 의상공 오십만.
인도하리라.
긴장돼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, 백십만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.
혹한의
오, 방금 뭐야 딜? 열상 딜 뭐야.
음향의 변화.
허구도 잘 잡는데? 허구 버프가 아글라이아랑 안 맞는데 이번 거 잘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
근데 잘 잡네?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아, 사만 점 까비. 잘 깎으면은 사만 점 되겠다.
확인을 잘라내죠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궁으로 땡기고, 로빈 궁 키면 한 번에 죽을 것 같으니까 오른쪽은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왼쪽 약점 까고,
응? 긴장되세요?
로빈 궁 켰을 때 오른쪽 거 한 번에 죽이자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한 번에 죽지? 오케이.
하나가 바뀌리.
부름을 받았으니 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어, 근데 이거 약점 언제 까냐?
조생모사. 음향의 변화. 라고 생각. 하나가 되리라.
부름을 받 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해져봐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나이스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이 육신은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아, 일 퍼.
거 평온이 다가왔도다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정말 건방져. 만개하라. 시간 낭비야. 어려움 없게. 현군의 힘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케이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인도하리라.
때리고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구십오만. 종말도 아주 쉽게 컷.
확인을 잘라내죠. 확인을 잘라내죠.
바라시는 대로.